훈이찌야 반갑습니다. 저는 먼저 해주고 대신해주는 남자 테스터 훈입니다. 알람 설정을 아직 안 하셨다고요? 미스 좋아요랑 구독하기도 아직 안 하셨다고요? 컷 해버리기 전에 빨리 하세요. 오늘 뉴메타는 시청자분의 제보에 의해서 만들어졌습니다. 제가 일본 가 있을 때 주셨던 아이디어인데 한다 한다 하다가 드디어 하네요. 이름하여 힐러 브랜드입니다. 뭔 소리야? 브랜드를 어떻게 힐을 해? 적 챔피언에게 이동 방해를 하면 표식이 남고, 그리고 아군 챔피언이 그걸 때렸을 때 최대 체력 비례로 회복이 되는 룬이 있습니다. 바로 생명의 샘이죠. 이 생명의 샘을 들고 라일라이의 수정호를 가면 상대에게 슬로우가 걸려서 생명의 샘 룬을 활성화시킬 수 있어요. 거기에 더해서 향로 아이템을 가가지고 버프를 펌핑하는 그런 뉴 메타입니다. 굉장하죠? 장황해요. 길었어요. 그럼 가보도록 하죠. 렛츠 기대가 됩니다. 가 아니라 삭제가 됩니다. 첫 템을 불타는 향로를 가는지 라일라이를 가는지 여러분의 취향 차이인데, 사실 여기에 쿨감 있고 마나 재생 있으면서 이동속도 붙어있기 때문에 이것도 괜찮아요. 그리고 라일라이 같은 경우는 쿨감이나 그런 건 없지만 주문력이 25가 더 높고 체력 붙어있고 슬로우 있어요. 여러분들의 판단에 맡기겠습니다. 사실 생명의 샘을 바로바로 터트리려면은 라일라이부터 맞추는 게 나아요. W만 맞춰도 생명의 샘 터지기 때문에, 물론은 이제 생명의 샘 효과는 본인은 못 받습니다. 그게 중요해요. 이블린님 제가 가는데 사실 도와주는데 한계가 있을 것 같긴 한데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제발 사세요. 제발. 사냐? 사냐? 야, 살았다. 양호. 살았어, 살았어. 심지어 야소 체력 반피죠? 이득 봤어요. 이러면 일단은 쉴드는 계속 주기적으로 빼줘요. 그렇지. 야, 근데 얘 점화네. 야, 점화해서 나 죽을 뻔했는데? 생각해보니까 근데 이블린한테 점화 썼잖아 아까. 안 썼어도 됐네 점멸. 아, 저게 안 죽나? 까비. 와, 이거 정글 있는 것 같다. 무빙 저렇게 치는 거 보면 굉장히 자신감이 있는 거야 지금.
아니요, 뚱인데요?
뭐야, 아닌데? 정글 top에 있네? 어우, 너무 잡고 싶고. W? 야! 갑분싸. 까비. 하나, 둘, 셋!
날아오르라 주작이여.
와우. 여러분 오랜만에 손 한번 올려볼까요? 하나, 둘, 셋, 컷! 그리고 마오카이가 본인 눈앞에서 한번 야스오가 따였기 때문에 저한테 올 가능성이 높아요. 자존심 상하거든. 내가 막을 수 있을 줄 알았거든. 근데 와, 그거를 뚫고 내가 킬을 따버렸네? 기분 나쁘거든. 오케이, 또 맞았죠? 아프죠? 누적 될수록 아프거든요? 여러분들 이게 친구랑 장난으로 뭐 뺨치기 하잖아요. 장난으로 그런 거 안 하나? 아무튼 그렇다 치고, 뺨을 근데 이게 한두 번 맞다 보면은 기분이 나쁘다가 슬슬 아파와. 비슷한 거예요. 지금 제가 W가 그랬습니다. 아프네? 멍들어있네? 이거거든요? 뭔가 점점 옥좌 오거든. 옥죄 오거든요?
와, 아, 무효화의 구였나 저거? 특성 저거. 와, 저 룬으로 살아버리네. 물론 저거 아니었어도 딸피로 살았긴 했겠다. 블루 먹어줘야죠. mana가 조금 없기 때문에. 뭐야, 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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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op. 무리한 다이브인데? 잡았다 이거. 이거 잡았지. 내 거야! 와, 개꿀. 이렇게 너무 맛있는 걸 먹었을 때 어떻게 된다? 기모 찔러면서 기모 찌찔러면서 기모 뽕짝. 아, 근데 bottom 위험한데? Bottom 2death네? 야, CS 차이 왜 저래? 텔포를 아껴놨다가 한 번에 사도록 하겠습니다. mana가 아직 조금 남아있으니까 딱 되겠다. 여기서 우리 한타 하잖아요? 얘 bottom 도와줘야 됩니다. 야, 이거 궁극기 한 방만 날려줘도 이건 대박. 와, 대박이네. 라일라이가 나왔기 때문에 저는 생명의 샘을 터트릴 수가 있게 됐다는 거죠. 제가 상대에게 스킬 입힌 다음에 우리 팀이 상대를 때린다? 그러면 체력 회복돼요. 예. 그리고 이거는 무빙을 자연스럽게, 그렇죠. 이거 무빙 살짝만 쳐주면 그냥 기절해버리는 거지. 그냥 스킬 쓰기 무섭거든. 보통 무빙 아니다. 느껴버린, 아, 이거지. 이거 트위스트 무빙 지려버리잖아. 오케이. 아프지롱. 마음 아프지. 어? 응, 잡았어? 야, 마오카이야, 너 진짜 고맙다. 너 와줘서 나 진짜 고마워. 나 박수를 칠 뻔했네. 이걸 핑퐁팽퐁 쳐버리나? 근데 왜 우리 팀끼리 또 싸우냐. 얘들아, 얘들아, 싸우지 마. 하나된 마음으로 가지야. 블루 먹자. 에잇, 블루 나 먹어야지. Nope. 뭐야? 아니 이걸? 뭐야, 얘는 왜 궁을 썼어? 얘네 뭐냐? 덤앤더머들이야? 땄죠? 뭐야? 그렇지. Let's get it! Get it, get it, get it, get it, get it, get it. 앙, 어시 개꿀! 이게 테스턴의 큰 그림이죠. 멀리 내다보잖아. 보는 거부터 달라. 멀리 내다본단 말이야. Big picture지 이게. 어? 자, 그리고 얼떨결에 생명의 샘으로 64를 채웠습니다. 우리 팀 체력을 정말 많이 채웠죠. 놀라운 거 아닙니까? 아니, 공격 챔프로 아군을 체력 회복시킨다? 이거를 가능케 했잖아 일단. 그리고 야손이 저에게 잽이 안 된다는 거죠. 안 되죠? 패시브 터지죠? 뿅! 반피 넘어버렸죠? 쿵탕. 와, 짧았다. 잘 가고. 어? 살았다고? 저걸? 와, 저걸 살아버리나? 까비. 야, 진짜 아깝다 저건. 자, 이제 향로가 나오면은 뭐냐? 그렇죠. 제가 생명의 샘으로 회복한 애들이 추가 피해를 입히고 공격 속도가 빨라져요. 어마어마하거든 이거. 와, 지렸다 데미지. 와, 딜 오졌다. 와, 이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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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려고? 나 레알 오졌는데? 이런 시츄에이션은 피카츄죠. 피카츄보다 카와이한 시츄에이션. 부모님들 그런 말 말씀하시잖아요. 시험 성적표가 너무나 잘 나왔어. 아유 귀여운 내 새끼. 이거죠. 너무 잘한 나머지 그냥 귀염둥이가 돼버린 거지. 보세요. 지금 우리 팀 205 채워줬어요 지금까지. 어떤 그 teamfight가 많으면은 이게 수치가 높을 텐데 아직 뭐 teamfight가 많지 않았기 때문에, 그리고 우리 원딜이 저렇게 죽어나기 때문에 효과를 많이 못 보고 있는데요. 이것보다 이것도 50 채웠잖아 벌써. 이것도 50이거든. 날 딸 수 있을 것 같... 뭐 따네? 가볼까? 라카님 CC 잘 넣으셔야 돼요. 라카님의 CC가 중요합니다. W. 와 점멸 뺐다. 양호. 블루 좀 먹어볼까? 어? 뭐야? 완마 얘는 뭐다냐? 무엇이다냐? 암살 무엇? 이건 뭐야? 뭐로 맞은 거야 이거는? 오케이, 블루 먹어야지. 오, 이번 게임 첫 블루인데 이러면은? 냥냥. 아, 드디어 먹네. 22분 만에 드디어 블루 먹습니다. 제가 사실 원래 뭐 블루 달라고 이런 말한테 안 하는데 준다 했는데 스틸 이후에 약간 이를 갈았어요. 뭐 그런 거 있잖아요. 이제 라면 하나 끓였어. 근데 누나가 갑자기 한 입만 했는데 그걸 다 먹어버린 거야. 이런 느낌이거든요. 분명 라면 끓인다 그럴 때 안 먹는다 그랬는데. 예. 아 진짜 그만하세요. 잡았어. 잡어. 생명의 샘 터진다 이제. 오졌죠? 오졌죠? 수치 빡빡빡 빡빡 오르죠? 이거지. 이게 뉴메타예요. 우리 팀이 상대를 때릴 때마다 5 플러스 1%니까 28의 체력을 회복하네요. 굉장하죠. 28의 회복이 얼마나 높은 수치냐면 흡혈량이 10%인 아이템을 사. 그러면 공격력이 230이어야지 그게 들어가요. 근데 심지어 그것도 상대가 방어력이 없다는 기준에서, 심지어 평타 한 방당이니까 높은 거죠. 야, 이번 한타는 정말 재밌겠는데? 벌써 시작해버렸네? 나 없이 이기냐? 럼블 탱탱한데? 졌네?
이것은 수류탄이요.
이럴 때 원래 주인공은 이렇게 등장하는 법이지. 그렇지. 이거거든요. 예, 이거거든요. 어떤 이 신문물. 야, 얘 뭐야? 뭐야? 오, 나 롤리팝인 줄 알았어. 뉴메타의 발견. 딜량 제가 봤을 때 1등이에요. 안 봐도 1등. 이 뉴메타 템 세팅을 갔는데 딜량이 1등. 또 중요하죠. 회복량. 아군 회복량이 중요합니다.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전 그럼 다음 영상에 더욱 재밌는 영상으로 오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뉴메타 아이디어 제공해주신 분 정말 thank you.